안녕하세요, 와형맨입니다. 오늘은 저 와형맨이 지금의 새내기 북튜버가 되기까지 가장 많은 영향을 준 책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딱 세 가지만요. 확실한 변화에 대한 방점을 찍어주고 벽을 넘어서다 못해 무너뜨릴 수 있는 에너지의 출발점을 제시해줬고 어떤 미래를 꿈꿀 수 있는지에 대한 상상을 풍부하게 심어준 책들입니다. 첫 번째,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자기계발서의 고전, 아주 오래된 베스트셀러죠. 그동안에 저는 바른 가치관이랍시고 매우 닫혀있는 사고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저는 이 오래된 고전도 그 당시에 읽지 않았어요. 굳이 이걸 왜 읽나 싶었었죠. 이 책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두 번째로 만든 영상의 주제 책이기도 합니다. 햄과 허라는 꼬마 인간, 스니프와 스컬이라는 꼬마 생쥐의 이야기죠. 미로 속 방안의 치즈가 상하진 않는지 등의 변화를 민감하게 살피면서 운동화를 목에 걸고 다닐 만큼 언제 어디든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고, 실제 치즈가 사라졌을 때 고민할 틈 없이 바로 길을 나선 꼬마 생쥐 둘, 이 둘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방 안의 치즈가 영원할 줄 알다가 사라져버렸을 때 무슨 상황인지 난감해하고 현실을 부정하고 어이없는 상황에 남 탓하기에 바빴던 꼬마 인간 둘, 이 둘이 또 있습니다. 그러다 한 명의 꼬마 인간 허가 자신의 두려움을 이겨내고 미로 속 치즈 찾기를 성공하는 그 여정과 그 변화, 이렇게 정리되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저에게 변화라는 것은 필연적이다. 변화라는 건 그 방향이 사회 정의에 그르치는 일이 아니라면 언제나 옳다라는 신념을 갖게 해준 책이 됐죠. 두 번째 책에 대해 말해볼게요. 두 번째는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읽은 후에 제가 입버릇처럼 말하고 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진짜 힐링과 위로는 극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 극복이라는 것에 대해서 1%도 불가능의 영역이 아니다 라는 마음을 일깨워 주더라고요. 사실 이 책은 마케팅, 브랜딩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그것에 다다르기 위한 출발점 자체가 나라는 한 사람에 대한 깊은 관찰, 통찰, 신뢰, 극복의 경험을 쌓아 올리는 그 과정에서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와 같은 현대인들은, 더더구나 저와 같은 40대 아빠들은 나 자신에 대한 깊은 사유의 시간을 갖기가 어렵거든요.
생각에 빠져들려고 하면 금세 현실에 뿌리를 둔 다른 생각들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인데, 문제 해결 중심적 성향의 남성, 특히 아빠인 저와 같은 사람은 진정 중요한 일보다 급하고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일들에 매몰되기가 아주 쉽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를 나눠볼게요. 메신저가 되라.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또 다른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아마 외국계의 자기계발서 중에서는 백만장자 시크릿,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인생, 부의 추월차선 등과 함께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책입니다. 저자가 어떤 계기로 첫 변화의 순간을 갖게 되었는지, 그 시작의 모습이 어땠는지, 어떻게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것을 통해 수익을 창출해내는지 등에 대해 꽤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자기계발서보다 좀 특별하게 다가온 점이 무엇이냐면, 저자가 성공에 이르는 과정 중에 암울해 보일 만한 시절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그림이 그려질 만큼 짤막하게 소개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이 저로 하여금 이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 다 저런 과정을 겪는 게 맞는 거야. 그저 되는 게 없는 건 당연한 거지. 물리적, 관계적 어려움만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치열한 심리적 싸움이 가장 어렵고 고통스러운 거야. 이런 책의 저자들과 같은 경험은 언제 해볼 수 있는 걸까요? 해볼 수 있긴 하겠죠? 여러분, 저 와형맨이 와형맨이 되게끔 해준 세 가지의 책에 대해 독서 후의 그 감동, 그것에 대해 지금 짤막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책의 내용은 직접 읽어보시면 알 수 있는 것이니까 많이 생략을 했고요. 제가 무슨 느낌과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해 좀 전달이 됐을까요? 어떤 변화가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 또는 아직 변화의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고 계실 분들 모두에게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오래된 자기계발서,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나라는 존재에 대한 깊은 사유를 해볼 수 있게 하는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내가 알고 있는 상식 외의 성공에 대해 다다를 수 있는 길이 어떻게 열릴 수 있는지를 친절히 안내해주는 메신저가 되라. 꼭 읽어보시길 적극, 그리고 다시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와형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